뭐 터지는 소리가
1레벨한테 죽었어.
나. <laughs>
<laughs>
싸구려 헤드셋 하나만.
저도 헬셋이 없음.
자, 버러지.
내가 둘 다 줄게.
<laughs> 기분 좋다.
<laughs> 뿌잉!
응애.
<laughs> 헤드셋 둘 다 챙겼어.
오픈상이 이러네. <laughs>
<laughs>
우리가 부끄러워?
아.
우리가 부끄러워?
조금 많이?
나 좀 부끄러워.
그래?
존내 부끄러워.
<laughs> 다시 봐야지.
<laughs>
응애 스태미나. 오 씨.
일단 들어가!
들어가.
여기, 여기.
도망쳐.
여기 침대 밑에 숨겨? 왼쪽에.
I will cover you. Keep going.
꾹 누르고 있어야 되네 심지어.
파이트.
어?
자.
나도. 응애.
이게 뭐예요?
나도.
M80이네 심지어? 내가 잘 쓰도록 할게.
뭐야 저 사람들 모두 대포 터지는 소리 나는디?
지뢰 밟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이거 뭐 드론 뛰었냐?
둘이 무슨 하이퍼 FPS 찍냐?
아 이거 벽 점프 안됨?
<laughs> The finals.
<laughs>
Thank you, Scotty.
에이 딱.
그 게임 망했어요.
밖에 풀 끄는 소리 났는데 방금?
방금 어? 온다. 방금 울 들렸지?
야, 점프 누구야?
저요. PMC야?
PMC.
도끼런이야 이거?
<laughs> 발가락에서 총 꺼내기 존나 웃기네. 그래서 가네.
얘 7레벨인데?
꿈과 희망을 안고 여기 올라왔지만
여기 이거 올라가서 이거 트럭 까고 문 열고 안에 회전시계 있거든?
빤세 넣으면 돼?
아, 그건 어차피 캐템이라 다른 데에 들어갈 거야.
됐어.
가자.
고마워.
오.
운동 많이 했나 보나. 이거 엉덩이가 아주 그냥 애플립이네.
아 바게트 있는 냄새 좋다.
아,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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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신고할 거야, 씨발.
꼬시한 냄새.
뭐야, 발끈 소리.
오른쪽 사운드 나는데?
확인.
내 오른쪽에.
여기 있다. 보인다.
알트네.
박스 위에 숨어있거든? 열차 위에 있어. Scav인가 본데?
보스야? 발소리 하나 더 들리는데?
걷는 거 나야.
스콘 왼쪽 아예 빠졌고.
아, 오케이. 뛰는 거죠?
보스님? 저거 뭐임?
보스 아닌 것 같은데.
오른쪽에 있어.
뭐야 이거?
어, 뭐야 너야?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.
어.
왜 날 조준하고 있어? 힐템 좀 줄게.
아, 나 뭔가 싶었어. 아니야, 괜찮아. 그렇게 크게 다친 건
너 안 크게 안 다쳤다고?
어.
많이 크게 다쳤을 텐데?
다행히 팔하고 갑바 쪽이 좀 나가긴 했어.
아.
<laughs> 뭔가 뭐야 뭐약 하고 나갔는데? <laughs>
발소리 뭐 하나 더 들리지 않았나?
발소리 나는데? 여기 근처에서 들렸는데 요 건물? 나 잡았는데?
좋았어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지인은 내가 잡았고. 하나 있다. DDDD.
예, 재장전.
DDD 트럭 쪽에.
재장전.
잡았어?
로딩! 아우! 수염, 코스염 내가 가져갈게. <laughs> 아싸. M4는 내가 써야겠다.
오.
뻔뻔뻔뻔.
아.
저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? 오!
씨발. 잠시만, 잠시만.
더워, 더워, 더워.
일단 호랑이 굴 가더라도 정신만 차리면.
저건 뭐예요? 저건 호랑이 아니야 저것도? 아니, 아니, 딱 요쪽 가면서 정면 보면 뭐 보이는 거 없어요? 파란색?
아, 저거 scaving.
어어. 아아, 놀래라.
오, 씨발.
어, 뭐야? 바게트님 괜찮아?
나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 괜찮아, 괜찮아.
너네 어디 있니?
계단 쪽에 싸우네.
어디 계단이야?
그거 가고 있어, 지금? 그쪽 계단에서 아까 픽 쓰러졌어. 어?
아 총소리 확인했어?
나 들어간다?
나 아직 거기 아니야. 나 머리동이야.
그래? 그래?
뭐야, 바게트님 어디 갔어?
나 여기서 존버하는 중.
어디? 어.
헛. PMC 잡았다!
잡았어요?
Scav 아니야?
PMC야, PMC.
<laughs> 어, 뭐야, 잡았어?
다 먹어! 다 먹어!
우효.
우쇼!
피 없는 사람
손 바로 7,000원.
락키!
거수.
얘 오늘 잠 못 잤다, 얘.
한 명 어딨어?
안에서 조끼 찾는 것 같은데.
동창아 안 오면 버린다?
뭐 어딨는데요? 나 지하 내려왔었는데?
그 시체 있는 데 쪽에.
어.
어, 가자 가자.
야호! One shot one kill.
나이스.
바로 코박죽.
야호! 뻐뻐뻐뻐뻐. 괜찮겠지?
어, 뭐야? 야, 나 없어 거기.
나 혼자 여기?
나 매칭 취소 눌렀는데 왜 너 취소가 안 되냐?
에?
어? 매칭 취소했는데 왜 너? 응?
그럼 나 권총 하나로 그럼 권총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나?
어?
길을 안내해줘. <laughs>
우드 산책 한번 해봐.
어. 저거 뭐임? 뭐야, 뭔데 이렇게 커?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? 여기 진짜예요? 여기? 오른쪽을 타고 가야 되나? 앞까지만. 나이스! 나는 타르코프, 나 타르코프 할 때 이렇게 방송 키고 해야겠다.
근데 기분은 좋지 않냐?
진짜. 다 headshot이야. Headshot, headshot, headshot. Nice. 보이는 거 다 줄게.
어. 우린 PMC라 이제 다 죽여도 돼. 봉인 해제.
네, 나오는 거야?
잘 따라와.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확률이 좀 있어. 있다. 자리 잡아. 안에서 해.
아, 잡았고 왼쪽에서 사운드 들려.
애들이 오라고 하면 돼. 네가 와 잘려.
갈비가 나가긴 했거든.
발이 나갔다고? 힐템 없어?
있긴 해. 근데 지금 째고 있어가지고.
그럼 힐 가봐. 내가 보고. 내가 볼게.
됐어. 목이 좀 달달해?
잠깐만.
총, 씨발, 묵직한 거 봐라.
바게트 여기 AK 던져.
응.
아까 쓴.
와, 씨.
한 마리 더 있을 수도 있어. 내 생각에. 조심해.
조준기가 이쁘네, 아주. 짤파밍 중?
맛있다.
바게트한테는 장난 못 치겠어. 쟤 다리에다 총 쏘면 오 씨발 하고 그냥 내 머리 날릴 것 같아.
Your problem, Green? What is your problem? Me alone, Ram. Me alone.
스코 너였어? 하고.
<laughs> 내가 미안해.
전 이력이 있어. 가자. 아니야, 에임 좋으면 된 거야. 우리는 보이는 모든 걸 죽인다. 죽으면 나약한 거겠지.
굴러서 피했어야지. <laughs>
그렇지. 여기가 이제 D2 탈출구인데 D2 존버라고 하거든? 이런 애들이 많아서 체크 잘해야 돼 항상.
응.
저기 문은 안 열리니까 걱정 안 해도 돼. 원래 안 열려. 그럼 여기서 열린다? 지금 나 있는데. 이러면 탈출한 거야.
음. 진짜 얼마요? 내가 근데 오다가 갑바를 안 챙겼나봐. 레이더 갑바 안 쓰고 있었지?
입고 있지?
그래? 그거 안 챙겼나보다.
안 챙겼나봐.
응.
다음번에 또 가면 되지.
재밌네. 아마 이 총 계속 쓸 것 같다.